스트로크나 이제 커트공을 공략을 할 때는 이제 아까 잠깐 중간에 설명을 했는데 상체에다 힘을 주면 안 돼요. 이렇게 항상 다리에다 힘을 먼저 줘서 힘을 아래로 내려서 공을 받쳐줘야 돼요. 그러면 쉽게 넘어가거든요. 그렇지, 그런 식으로 다리에 먼저 맞춰줘서, 그렇지, 너, 따, 따, 그렇지. 공이 닿는 순간에 너무 딱 끊으려고 하지 말고, 그렇지, 좀 약간 밀고 나가는 느낌으로, 그렇죠. 그래서 다리 힘을 공에다 넣는 거야. 그렇지, 그렇지. 그 지금처럼 이게 힘을 밑으로 내린다 생각해요. 밑으로. 그러니까 딱 공이 오면 그냥 이렇게 치면 많이 걸리니까 힘을 좀 밑으로, 밑으로 내려요. 이렇게 툭 밑으로 내리고, 내릴 때 잘 내려야 되는 게 이렇게 비틀면서 내려야 되는데 숙이면서 내리면 다리 힘을 못 받아요. 살짝 비틀면서. 자, 비틀면서. 그렇지. 그렇지. 자, 다시 하나, 둘. 그 다음에 내 오른발 힘이 공이 라켓에 닿을 때 탁 밀어주는 거야. 탁 밀어주면서 왼발로 받아요. 오케이. 자, 하나, 둘. 이렇게 짧아, 짧아요. 짧아진다. 짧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 자, 아까 얘기했듯이, 자, 힘을 밑으로 내린다. 비틀었죠. 그러면 여기서 공이 맞는 순간에 이 힘으로 쭉 이렇게 가야 되잖아. 짧아진다는 건 이렇게 했다가 여기다 힘을 준다는 얘기예요. 그렇지? 그렇지. 그렇지. 이렇게 다리 힘을 실어주는 거야, 공에다가. 툭. 그렇지. 딱. 그러니까 우리가 공을 던질 때 이게 공 던지는 느낌이랑 비슷한데 이렇게 해서 이 오른, 왼발에 힘을 받아서 이렇게 쭉 밀고 나가야 되잖아요. 근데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는 건 똑같은 거야. 그러면 공이 멀리 못 가요. 힘은 셀 수 있어도. 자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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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딱, 나이스. 딱, 그렇지. 또 짧, 이와, 이와. 짧아졌죠? 이걸 받고 짧아졌다 얘기를 하는 거야. 이게 다리 힘을 받은 게 아니라 그냥 내가, 그죠? 상체 힘으로 딱 쳤다는 얘기죠. 자, 준비. 그렇지. 딱. 딱, 오케이. 탁. 그렇지. 그게 살짝 감아쳐도 좋아요. 딱, 오케이. 투. 오른발 힘을 받아서 투. 그렇지. 투. 이제 그런 식으로 치는 거란 말이야. 뭔 얘기인지 알겠죠? 자, 이제 이번에 돌아서면서, 자, 이제, 이제 세부적으로 설명은 그렇게 하는 거고, 이, 이제 뭘 해야 되냐면, 왜 게임하면 커트공 미스를 많이 하냐면 한번 해볼게요. 자, 자, 돌아서면서 쳐요. 자, 나, 다시. 자, 이게 왜 미스가 많이 나냐면, 자, 이쪽으로도 이쪽으로든 우리는 움직이면서 쳐요. 그게 아니라 완전히 탁 잡아야 돼. 그러니까 움직인다는 거는 자세가 완벽하게 잡지 않았다는 거예요. 그러면 각이 없잖아요. 나 완전히 움직인 다음에 여기서 내가 이쪽에서 공을 치듯이 이렇게 탁 잡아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이 상태에서 끝나요. 더 탁 잡아야 돼요. 네? 자, 딱 잡아서. 그렇지. 그렇지.
그렇지. 그렇게 돼야죠. 그러니까 내가 최대한 빨리 움직여서 내가 움직이면서 치는 게 아니라 움직인 다음에 공을 치려고 해야죠. 완전히 동작이 멈춘 상태에서. 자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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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찬가지로 허리 돌려서 딱. 그렇지. 다리 힘으로. 그렇지. 봐, 지금도 움직이면서 치잖아요. 그죠?
그래서 걸렸.
네. 그래서 자꾸 실수가 많이 나는 거니까. 자, 이번엔 불규칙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항상 공을 칠 때는, 자, 움직이고 쳐요. 그렇지. 움직이고 멈춘 다음에 쳐요. 그렇지. 그렇지. 완전히 잡아놓고 또 더 힘 빼도 돼요. 그리고 이쪽에서는 힘이 아래로 내려가질 않아요.
아,
그렇지. 내려가야 돼요. 그렇지. 자, 힘이 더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. 그렇지. 그럼 세게 안 쳐도 되잖아. 지금도 높아요. 그러니까 대부분 회원들은 탁구 칠 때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쓰지를 못해요. 대부분 다 이렇게 뻣뻣해. 이렇게. 다리를 그렇게 힘을 밑으로 일단 내려야 되고 완전히 움직인 다음에 쳐라. 자, 준비. 자, 자, 다리 내려야 되고, 그렇지. 그렇지. 또 완전히 제자리로 와야죠. 그 다음에. 자, 자. 또, 더 내려서, 중심 내려서, 그렇지. 중심이 너무 높다는 얘기예요, 항상. 또, 또, 중심이, 그렇지. 중심이 낮아져야 돼. 그렇지. 오케이. 또, 제자리로 더 와야죠, 제자. 자, 중심이 낮아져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중심이 더 낮아지고, 그렇지. 그죠? 제일 첫 번째는 커트스트로크 하면서 지금 지적했던 내용 중에 제일 첫 번째가 내리라는 거였거든요. 무조건 내릴 줄 알아야 돼요. 안 그러면 다 걸려. 뭐 비틀고 뭐 다리 힘을 전달하고 나중 문제고 일단 내려야 돼. 자, 그리고 다음 중요한 게 움직이면서 절대 공을 치려고 하지 말고, 자, 다시 시작. 자, 준비. 자, 그렇지. 내려야 돼요. 그렇지. 더 내려가야 돼요. 여기가 이 느낌이 제가 볼 때 여기가 이 느낌이 이렇게 구부러지는 느낌이 대부분 회원들이 별로 없어요. 대부분 이렇게 돼. 이렇게 내린다고 내려도 안 내려가. 여기까지 힘이 안 받아요. 더 이렇게 내려가야 돼. 그죠? 그렇게 내려가야 돼. 많이 내려가야 돼요. 자. 그렇게 내려가면 쉬워요. 그렇게 안 내려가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. 자, 그렇지. 더 내려가야 돼요. 그렇지. 그죠? 내리라고 하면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요. 시선만 내려가요. 그렇지. 다리 힘이 딱 받아줘야 돼요. 자, 다리 힘 받아서, 그렇지. 그렇지. 내려가야 돼요. 그렇지. 그렇지. 다리가 내려가서, 그렇지. 다리, 그렇지. 다리 내려가서, 그렇지. 다리, 그렇지. 다리, 오케이. 자, 다리, 그렇지. 지금도 나 높아요. 그렇지. 힘을 더 눌러줘야 돼. 그렇지. 더 눌러주고, 더 눌러주고, 더 눌러주고, 자, 더 눌러주고, 오케이, 준비. 자, 더 눌러주고, 그렇지. 완전히 눌러주고, 그렇지. 더 눌러주고, 오케이. 더 눌러요, 눌러. 그렇지. 멈춘 다음에 쳐야지. 하나, 둘, 오케이.
둘, 하나, 둘, 그렇지. 더 눌러주고, 딱, 몸에 좀 힘 좀 빼고. 자, 세 개. 딱, 힘 빼고, 자, 세 개. 자, 딱, 더 눌러주고, 딱. 일단은 무조건 중심을 아래 내려서 다리 힘을 딱 받게 해야 돼요. 그래야 안 걸려요. 네, 잘했습니다.